안녕하세요, 아르일랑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오르피안 완벽 암막 커튼인데요. 그거 소개해드리기 전에 오늘의 혜택 먼저 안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제대로 되어져 있어요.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방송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매일매일 방송을 하는데 오전 열한 시부터 이제 방송이 시작돼요. 그러면은 한 이십 분 정도 내외에서 방송은 종료가 될 텐데, 방송이 끝나고도 한 시간까지는 가격적인 혜택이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주문건까지는 제가 사은품을 보내드릴 텐데, 오, 저희가 오늘 주문건은 이제 쿠션 커버 요 다른 디자인이 나갈 수도 있고 그 사이즈도 다른 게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은품도 아이디당 한 개씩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특가 가격이랑 그리고 사은품 혜택까지 받아보시려면은 지금 이 시간에 주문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점, 그리고 지금 오, 오늘은 오르피안 완벽 암막 커튼에 대한 설명을 중점적으로 드리겠지만 차르르 커튼은 항상 거실용 커튼 소개할 때 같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브 특가 시간에 일부, 그러니까 일부러 이 시간에 기, 기다렸다가 들어오셔서 주문하시게 되면은 차르르 커튼, 그러니까 속지 커튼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저렴하게 주문하실 수 있다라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어, 겨울이 한, 한 복판이지만 이 시즌이 딱 끝나고 나게 되면은 또 봄이 가까워지면 또 완, 암막 커튼 아니, 완벽 암막 커튼이나 일상 암막 커튼은 아니고 또 좀 가벼운 느낌의 커튼들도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 그 시즌 되면은 또 신상품에 대한 소개들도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거실용 커튼들, 겉에 커튼을 위주로 서-, 설명을 드리지만 속지 커튼은 항상 같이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라이브 특가 시간에 주문하시는 것이 가장 베스트다라는 점 한 번 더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달에 어, 세 분 베스트 리뷰 선정해서 만 포인트 드리는 행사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진 올려주실 때 사진의 개수가 조금 더 많으면 좋을 거고, 예쁜 사진이면 조금 더 좋을 거고, 아르일랑의 라벨 사진이 있으면은 조금 더 좋을 겁니다. 그러면은 선정 확률이 높아지니까 베스트 리뷰 이벤트 참여하시려면은 사진도 잘 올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제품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플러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일매일 방송을 하는데 배송 일정을 안내를 드려야 돼요. 아마 지금 주문을 하셔도 바로 주문하시는 경우는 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지금은 주문하셔도 다음 주, 어, 그 다음 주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다음 주 저희가 대체 공휴일부터 공장 다시 돌리기는 하지만 그 밀려있는 주문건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생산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문하시게 되면 대략 이 주 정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꼭 주문을 원-, 주문을 하셔도 괜찮으시겠지만 주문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제품에 대한 소개를 정확하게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소식 동의 하셔가지고, 어, 또 알람 계속 가게 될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오르피안 암막 커튼 방송 스케줄 있을 때 그때 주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설명에 조금 더 집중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뭐 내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설명절 전이라 가지고 어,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제품 설명 여기 남겨놓게 되면은 다시 보기로도 보실 수 있으시니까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상품은 오르피안 완벽 암막 커튼인데, 오르피안이라는 소재 자, 오르피안이라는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두껍습니다. 두껍고 어느 정도 무게감도 느껴지는 원단이에요. 그래서 보통 데일리 커튼, 일상적인 커튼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암막지가 안 들어간 커튼입니다. 요런 게 그냥 기본적인 커튼이거든요. 요런 커튼들은 가볍게 움직이죠. 근데 요거는 완벽 암막 커튼이기 때문에 조금 네, 요런 느낌으로 움직임이 있다는 점, 그 점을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오르피안 암막, 완벽 암막 커튼의 가장 큰 특징은, 제가 특징적, 특징부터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각각의 원단마다 가, 가지고 있는 방향성이 있습니다. 이 오르피안 암막, 완벽 암막 커튼의 특징적인 부분은 살짝살짝 드러나는 요런 무늬인데요. 요런 무늬가 있기 때문에 좀 심심한 느낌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약간 펄이 들어간 듯한 느낌이 생기기 때문에 빛이 딱 들어오는 공간에서는 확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납니다. 그래서 약간 음, 모던하게 연출을 하시기, 저 하시, 하시고자 하실 때는 이렇게 오르피안 아니고 다른 디자인, 뭐 페이버릿이나 다른 디자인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이렇게 살짝살짝 펄이 들어가는 느낌을 나타내고 싶으시다면은 오르피안 디자인이 조금 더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문양이 너무 짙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이보리랑 핑크 색상은 거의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냥 빛이 딱 비쳐야지 어느 정도 표시, 표현이 되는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은은하게 비춰지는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그리고 최근에 블루 컬러로 주문을 하셨던 고객님 계셨는데 블루 컬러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루 컬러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컬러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벽 암막 커튼이기 때문에 중간에 들어가는 중간에 암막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바람이 하나도 통, 그러니까 백 퍼센트 완벽하게 빛도 맞지만 바람도 안 들어가는 역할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커튼입니다. 실장님 그거 영상 만들어 놓은 거 한번 띄워주실 수 있을까요? 네. 완벽 암막 커튼이기 때문에 방풍 효과도 거둘 수가 있는 겁니다. 보통 뭐, 어, 일, 일반, 일상 암막 같은 경우에는 실의 직조가 보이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로 들어올 수 있지만, 요거는 완벽 암막 커튼이기 때문에 바람이 들이쳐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라는 점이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hat you gonna do?
네, 그러니까 완벽 암막 커튼이라고 하게 되면은 그 중간에 암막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암막실이 들어가게 되면은 직조의 형태, 그러니까 실이 드나들고 짜임이 생기는 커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사이사이로 살짝살짝 들어갈 수 있지만 일상 암막 커튼만 해도 따뜻한 정도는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을 막는 역할로 충분하게 고려를 하신다 그러면은 완벽 암막 커튼이 맞고, 완벽 암막 커튼의 지금 오르피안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 색상은 상당히 밝은 컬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밝은 느낌을 연출하시고자 하실 때도 선택하시면은 좋은 디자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단 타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상단 타입 같은, 상단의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아이보리가 민자 타입입니다. 민자 타입이 더 예쁜지 혹은 나비주름 타입이 더 예쁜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당연히 나비주름 타입이 더 예쁩니다. 나비주름 타입, 요거 핑크 색상이 요거 나비주름 타입인데, 나비주름 타입은 이렇게 아무렇게나 당겨 놓아도 일정한 간격으로 주름 간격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예쁘게 만족을 하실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하지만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원단 소요량이 기본적인 민자 타입에 비해서 이제 한 두 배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민자 타입도 한 일 점 오 배는 더 크게 하셔야 되니까 대략적으로 영 점 오 배, 영 점 육 배의 가격은 더 지불이 되셔야지 요 나비주름 타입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물건을 받아보시면은 나비주름 타입이 무조건 더 예쁘긴 합니다. 하지만 민자 타입만 하셔도 충분하다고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나비주름이든 여기 민자 타입이든 전부 다 형상기억 가공을 기본적으로 하게 됩니다. 핀을 꽂는 커튼 같은 경우에는 형상기억 가공을 넣어야지 예뻐요. 그래서 아무렇게나 이렇게 제가 이렇게 걷어 놓았다가 이렇게 쭉 당겨 놓게 되면은 이렇게 펼쳐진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잖아요. 여기서 살짝 살짝 살짝만 내가 어, 살짝 살짝 살짝만 이렇게 잡게 되면은 요 일정한 간격의 드레이프감을 이것도 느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상단에 나비주름을 잡진 않았지만 요 라인을 잡아가지고 주름 간격을 잡아서 형상기억, 그러니까 고, 그러니까 높은 온도에서 스팀을 쫙 쬐가지고 이 상태로 구워버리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바짓단 그 이렇게 칼주름 잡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잡아가지고 딱딱딱딱 라인을 잡아서 구워버리기 때문에 항상 일정한 간격으로 요 간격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민자 타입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사백 센티미터 되는 공간이다 그러면 육백 센티미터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일 점 오 배만 더 하시게 되면은 고객님께서 가장 만족스러운 어, 피스로 연출하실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블라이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마찬가지로 여기 핑크 색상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일정 나, 어, 나비주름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간격의 드레이프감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만족스러운 디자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아일렛 커튼도 있어요. 지금 마찬가지로 오르피안도 아일렛 커튼 만들어 드릴 수가 있거든요. 아일렛 커튼 혹시 어디 있는지 어, 치우셨나요? 제가 아일렛 커튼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렛 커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상단이 구멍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구멍이 되어, 구멍이 되어져 있어 가지고 요 사이로 활용을 하셔가지고 압축봉을 이용해 가지고 방문이나 이런 데 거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는 컬러는 마드라스라는 디자인의 카키 컬러인데, 이 오르피안 디자인도 아일렛 커튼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나듦이 좋게끔, 움직임이 좋게끔 하려면 이렇게 끼워 가지고 압축봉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가리개 커튼처럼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튼봉 설치할 때는 대각선으로 놓고 끌어올리듯이 끌어올리듯이 끌어올리게 되면은 무거운 암막 커튼도 무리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르피안 디자인도 아일렛 커튼을 만들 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일렛형으로 만들면은 봉을 이용해 가지고 바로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아일렛 커튼은 형상기억 가공이 되지 않습니다. 형상기억 가공이 되는 거는 커튼 핀을 꽂는 형태여야 돼요. 그리고 저희 그 커튼 핀을 꽂는 형태는 민자 타입, 나비주름 타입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그리고 저희는 금속핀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 겉커튼 같은 경우, 속커튼은 속커튼, 그러니까 차르르 커튼이나 뭐 린넨, 이네, 이너 커튼 이런 커튼들은 금속핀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금속핀을 쓰는 거고, 형상기억 가공을 넣는 거는 고온에서 스팀을 쬐가지고 구워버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상단에 들어가는 커튼 심지도 형상 커튼 심지가 들어가고, 상단에 들어가는 커튼핀도 바늘에 찔리지 않는 강화 플라스틱 커튼, 커튼, 커튼 핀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예쁘게 고급스럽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커튼 세탁할 때는 그 핀을 안 빼도 되는데요. 강화 플라스틱 핀은 빼지 않아도 되는데요. 그래도 빼고 세탁을 하는 게 맞습니다. 보통은 빼고 세탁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을 하시긴 하는데 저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설명을 드리기는 해요. 근데 안전한 세탁을 위해서는 빼고 세탁하시는 게 맞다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 받아보셨을 때는 세탁하지 않고 그냥 거셔도 돼요. 모든 제품이 만들어진 제품이 없습니다. 오랜 시간을 두고 개어 놓았다가 물건이 발송이 되거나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한 분 주문이 들어오면은 하나 재단하고 하나 완성해가지고 바로 보내드리는 시스템이고, 형상기억 가공을 하면서 고온에서 스팀을 쬐는 형태이기 때문에 뭐 불수, 제작 과정에서 생겼던 뭐 불순물이나 이런 것도 전부 다, 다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세탁을 하지 않고 바로 커튼핀까지도 꽂아, 꽂아서 보내드리니까 바로 거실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전체적으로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네, 요 정도면 되겠죠? 실장님?
아, 네. 차르르 커튼 한 번만 보여주고, 네네네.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요? 차르르 커튼 제가 내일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실장님께서 한 번 더 소개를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내일도 설명하고 오늘도 한 번 더 설명할게요.
아, 네.
그러면 네, 이쪽으로 이동을.
아, 물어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아, 그래요? 죄송해요.
네네네.
제가 못 봤나 봐요. 아, 네. 그러면은 차르르 커튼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르르 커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하얀색이 기본 베이스입니다. 부들 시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색감도 있기는 있어요. 있는데 어, 일단 차르르 커튼은 하얀색이 예쁩니다. 그래서 하얀색이 기본이고, 지금 설치가 되어져 있는 이쪽이 도톰 시폰인데 바깥이 바로 창문입니다. 창문이어가지고 바깥에 있는 이제 뭐 건물이나 이런 화려한 간판 색깔들 한 방에 딱 가려집니다. 요거는 뭐 원단이 아주 두꺼워서 이런 현상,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밀도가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밀도가 높다는 거는 직조하는 형태의 그 짜임 자체가 가는 실이 아주 촘촘하게 이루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촘촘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바깥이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 겁니다. 특히나 공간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으면은 더 많이, 더 덜 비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되어져 있지만 요런 식으로 간단하게 가려버릴 수 있다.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 지어진 아파트나 어, 주택이라, 주택이라고 가정했을 때 예전에는 몰딩 자체를 체리색으로 많이 썼거든요. 그런 색깔 보기 싫으시잖아요. 그럴 때 한 방에 가려버릴 수 있습니다. 차르르 커튼 하나만 딱 해놓게 되면은 뭐 체리색 몰딩이나 체리색으로 되어져 있는 창문 색깔 같은 경우에도 한 방에 가려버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활용하시기에도 유용한 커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거실 통창에 놓으실 때는 도톰 시폰 하시면은 충분히 만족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심, 음, 이쪽이 부들 시폰도 되어 있네요. 부들 시폰부터 보여드리자면, 부들 시폰은 시폰 원단 중에서 가장 나-, 얇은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면 살짝 살짝 비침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제가 이쪽으로 들어가도 비침이 어느 정도 있고, 그냥 속 커튼으로 활용을 하시기에 좋은 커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겉에 커튼을 치고 이렇게 활용을 하다가 뭐 보통 때는 이렇게 묶어가지고 놓고 이렇게 이너 커튼인 부들 시폰만 놓는 것도 방법이니까 어, 다양하게 구성을 하시기 위해서는 부들 시폰도 충분히 괜찮은 선택이다 라는 점, 그리고 상업적인 공간에는 부들 시폰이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은 경향을 띌 수 있기 때문에 부들 시폰이 좀 더 유용할 수 있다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커튼은 심플 시폰인데요. 심플 시폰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의 비침이 있습니다.
심플 시폰이랑 부들 시폰이랑 화면상으로 이거는 정확하게 구분이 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어, 요쪽이 도톰이고 요쪽이 부들입니다. 실제로 물건 만져보면은 두께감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 중량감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프라이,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는 요 도톰 시폰이 맞고, 그리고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그냥 심플 시폰 하시는 것이 채광도 어느 정도 들어오고 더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의 경향으로는 도톰 시폰이 훨씬 더 많이 나가긴 했는데, 최근에는 심플 시폰 하시고 겉에 커튼인 암막 커튼에 이렇게 세트로 구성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부들 시폰보다 요 심플 시폰이 좀 더 낫습니다. 원단 자체로는. 그렇기 때문에 심플 시폰하고 이렇게 겉에 커튼, 암막 커튼 치시게 되면은 뭐 봄, 여름에는 요 커튼 하나만 쳐놓고 가을, 겨울 되면은 이렇게 겉에 커튼을 쳐가지고 방풍 효과, 방한의 효과를 조금 더 거두시는 방법도 추천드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 오염방지 발수 코팅 차르르 커튼 도톰 시폰에 가공한 것일까요? 시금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부들 시폰 빼고 심플 시폰, 도톰 시폰이 가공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도톰 시폰, 심플 시폰 원단에다가 발수 가공 코팅을 한번 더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부들 시폰은 너무 간, 얇아서 이게 먹지가 않고요. 심플 시폰이나 도톰 시폰은 밀도가 아주 높기 때문에 오염 방지 발수 가공 커튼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많은 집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 그 관리하는 측면에서 오염 방지 발수 가공 커튼이 꼭 유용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기본적인 커튼 생-, 이거 걸어두는, 걸어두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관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인 커튼 주문하셔도 되고, 조금 더 관리가 용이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발수 가공된 커튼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톰 시폰, 심플 시폰 이렇게 두 가지 선택을 하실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차르르 커튼은 이제 매일매일 방송을 하고 매일매일 같이 구성을 해놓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여쭤보시면은 제가 한 번 더 계속 설명을 드리긴 할 텐데, 항상 같이 설명을 드리기에는 시간적인 부분이 그, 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조금 짧게 이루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어, 고객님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차르르 커튼이든 뭐 오늘은 오르피안 암막 커튼이지만 뭐 마드라스 커튼이든 올데이 커튼이든 여쭤보시면 바로바로 답변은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오르피안 완벽 암막 커튼이었기 때문에 주인공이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집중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뭐 다음 시간 뭐 내일 같은 경우에는 누오베 커튼이니까 누오베 커튼을 설명을 드릴 때 혹은 다른 제품 뭐 오르피안에 대한 설명을 요구를 하신다든지 올데이 커튼이 궁금하시다든지 마드라스 커튼이 궁금하시다든지 혹은 이제 차르르 커튼이 궁금하시다면은 내일 방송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도 어, 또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바로 지금 커튼들 다 걸려져 있으니까 바로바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질문이든지 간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릴 수 있고, 조금 사이즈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때는 톡톡으로 남겨주셔도 제가 또 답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시니, 어렵지 않으니까 제가 다 상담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주문 들어오게 되면은 제가 또 다 일일이 전화 드려가지고 사이즈 한 번 더 확인하고 제작 들어가니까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다 해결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아르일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